안녕하세요. 프라임랩의 박유성입니다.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지원학교에 맞는 자기소개서 작성을 위한 소재 찾기, 작성 방법, 그리고 유의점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어떻게 좀 초안을 작성해 보셨습니까? 일단 써보긴 했는데 제대로 쓴 건지, 이 정도면 합격할 수 있는 자소서인지 굉장히 좀 고민스럽고 영 자신이 없다, 많은 친구들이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영재학교 자기소개서 초안을 가지고 피드백을 통한 첨삭 과정을 좀 보여드릴 테니까요. 참고해서 여러분의 자소서를 보완하고 또 수정을 좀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자소서 전체를 보여드리기보다는요, 영재학교 자소서 항목 중에서 핵심이 되는 수과학 탐구활동 부분을 좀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재학교가 지금 8곳이죠. 이 자소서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공통적으로 수학, 과학 또는 정보 분야에서 영재성 또는 잠재력을 발휘했던 경험을 구체적으로 작성하고 배우고 느낀 점을 쓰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 전년도 모집 요강을 기준으로 봤을 때 서울, 경기, 대구 과고가 800자, 나머지 학교들은 모두 띄어쓰기를 포함해서 1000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영재성을 발휘했던 경험이라고 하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 부분에서 좀 상당히 부담감을 느끼더라고요. 이 영재성이라는 게 무조건 엄청나게 높은 어떤 지적 수준이라든가 아니면 남들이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특별한 경험을 밝혀라 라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중학생이기 때문에 석박사 수준의 깊이 있는 연구나 아니면 이제껏 없던 굉장히 어떤 새로운 결과를 만들거나 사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차별화는 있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소서에서 말하는 영재성이라는 거는 지원자가 어디에서 지적 호기심을 느끼고 또 관심 있는 분야를 어떤 방식으로 탐구하고 연구를 했는지, 또 탐구를 통해서 무엇을 배우고 발전했고 앞으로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것인지 그 지적인 성장, 스토리를 적어봐라 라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어려운 내용만 작성해야 되는 건 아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부담을 조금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첫 번째는 우리가 구조를 짤 때 어떤 수학, 과학적 호기심을 가졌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인식하는 거죠. 혹은 문제를 제기하는 거고, 또 두 번째는 문제를 제기했다면 이제 해결하는 과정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탐구하거나 연구를 했느냐, 탐구의 과정을 작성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탐구를 통해서 무엇을 배우고 발전했는지 그 결과, 탐구의 결과, 그리고 성장, 변화, 이 부분을 작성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기소개서 초안 사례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자기소개서 초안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바로 수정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먼저 있죠. 그죠? 그게 뭐냐면은 우선은 흐름에 대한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보자고. 그러니까 구성이지. 그러면은 도입부가 있을 거고 본문이 있을 거고 마무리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가 도입부에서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느냐? 자, 수과학적인 어떤 호기심을 느끼게 된 계기가 작성이 돼야 되겠지, 그지? 지적 호기심을 느낀 계기. 그래서 뭐 여기서 우리가 뭐 문제를 인식한다던가 아니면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를 통해서 탐구에 이르는 탐구의 계기가 나와줘야 되겠지. 그 다음에 본문에서는 자, 지적 호기심을 느꼈으면 해결하는 과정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탐구의 과정이 작성이 돼야 된다. 근데 탐구의 과정을 작성할 때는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 과정을 구체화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과정을 구체화. 이 구체화하는 과정 속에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역량이 드러난다라는 거고, 자, 마무리에서는 본문에서 탐구 과정이 나왔으니까 이제 탐구에 대한 결과가 나와야 되겠죠? 탐구 결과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탐구의 경험의 과정 속에서 배우고 느끼고 또 성장한 것, 그리고 변화한 부분, 그리고 발전한 부분이 있다면은 발전 부분까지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어떤 구성을 일단은 머릿속에 담아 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작성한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지. 자, 그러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저는 어려서부터 물건을 만지작거리기를 좋아하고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 작게는 볼펜이나 샤프부터 좀 더 크게는 전자레인지 같은 전자제품까지 분해해 보고는 했습니다. 여러 가지 물건들을 열어보면 그 속은 다양한 부품들로 가득 차 있었고 그것들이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조금은 짐작할 수 있었는데 때로는 부품이 너무 복잡해서 다시 조립하기 어려워 망가지는 경우도 있었고 그 때문에 아버지에게 자주 혼이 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혼이 나도 자꾸 분해해보는 과정 속에서 기계에 대해서 조금씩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서 재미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도입부다, 그죠? 도입부.
편의상 1번이라고 할게요. 1번이라고. 자, 그 다음 이어서 읽어봅시다. 이것저것 분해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거꾸로 만들어 보고 싶어져서 집에 있던 코딩 레고를 이용해서 기계를 조립해 보았다. 간단한 코드를 작성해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 코드를 잘못 짜면 기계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았기에 코드를 짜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았습니다. 그러한 과정 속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게 되었고 수학 활동에서도 저만의 방식을 써보곤 했습니다. 한 번은 큐브를 가지고 놀다가 같은 동작을 반복하면 결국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몇 번을 움직여야 처음으로 돌아오는지 계산해 봤고 1260번을 반복해야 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중에 이것이 악마의 수 같은 개념으로 이미 알려져 있다는 것을 알고 저의 생각이 맞았다는 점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자, 요까지가 뭐예요? 본문이네요. 편의상 2번이라고 할게요. 근데 보면은 요 본문 안에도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과학 활동이고, 그죠? 그 다음에 요 밑에가 이제 수학 활동을 작성을 한 거네. 자, 마지막까지 읽어봅시다. 이 경험을 통해서 다른 연구에서도 독창적인 방식으로 접근해 볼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탐구 과정을 꾸준히 이어나가고 싶고 더 체계적으로 공부하면서 성장해 보고 싶습니다. 자, 요렇게 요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가 되겠죠. 3번이라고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친구가 보면은 802자를 썼어요. 802자. 사실 이제 이 학교는 1000자를 작성하게끔 되어 있거든. 여러분들이 서울, 경기, 대구 과고를 빼고 나머지 5개 학교는 1000자를 작성하게끔 요구하고 있어요. 띄어쓰기 포함해서. 근데 1000자를 써라 그러면은 몇 자까지 쓰는 게 좋을까요? 800자를 써라 라고 하면은 몇 자를 쓰는 게 좋을까? 최대한 그 글자 수에 꽉 맞춰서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자, 이게 800자나 1000자가 길다면 길고 사실 짧다면 적은 내용이거든. 근데 요구한 글자 수에도 제대로 다 채우지 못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평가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본인의 어떤 활동 속에서 본인이 잘했다고 우수하다고 말할 수 있는 역량이 그렇게 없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 그럼 그거는 사실은 조금 좀 지양해야 되는 부분이다. 그럼 최대한 그 글자 수에 꽉 맞춰서 쓰기를 일단은 요구를 하고요. 우리가 분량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안 해볼 수 없다라는 거지. 우리가 글을 조금 안정적인 구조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여기는 수학이랑 과학의 탐구 활동을 작성하는, 탐구 활동을 하면서 내가 가진 어떤 영재성이나 잠재성을 드러내는 그러한 항목이거든. 그러면 어떤 부분, 도입부, 본문, 그다음 마무리 중에 어디가 제일 볼륨이 커져야 될까? 당연히 본문이 볼륨이 커져야 되겠죠. 그죠? 본문의 볼륨이 가장 커야 된다. 그러면 800자인 경우에는 이 본문의 볼륨이 대략 어느 정도나 나와야 될까? 아무리 못해도 400자 이상은 나와야 된다. 그죠? 1000자일 경우에는 아무리 못해도 600자 이상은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편안하게 쓰더라도 나중에 수정하는 과정에서는 이런 부분들도 한번 점검을 해 보셔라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분량이 확보되어야 여러분들이 과정을 충분히 구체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지. 구체적으로 봅시다. 그래서 이 친구가 보면은요, 한번 읽으면서 볼게요. 자, 도입부를 보시면은 어려서부터 물건 만지작거리는 거 좋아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내부를 궁금해했고, 그래서 뭘 했느냐, 뭐 볼펜도 보고 샤프도 보고 전자레인지도 보고 분해를 해봤대. 분해를. 뭐 그 속에는 뭐 부품도 많이 있었고 막 이렇게 분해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망가지는 경우도 있었겠죠? 그래서 혼도 많이 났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재미가 있었대. 1번에서는요, 도입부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와야 된다 그랬어. 내가 수학적으로 호기심을 느끼게 된 어떤 계기를 통해서 뭐 문제를 인식한다던가, 아니면 문제를 제기한다던가, 아니면 본인의 습관을 통해서 내가 왜 탐구를 하게 되었는지 그 탐구의 어떤 동기가 강조될 수 있게끔 작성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근데 지금 이 친구는 그냥 본인의 평상시 어떤 관심사, 그 다음에 습관, 이런 거를 밝히면서 그냥 재밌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죠. 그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조금 더 보완을 해줘야 될까? 일단 글자 수도 보면은요, 지금 도입부가요 300자가 거의 꽉 차거든. 근데 이 친구는 지금 800자를 썼어. 1000자를 써야 되는데 800자 썼으면은 200자가 더 작성이 돼야 되는 상황에서 도입부가 지금 300자인데 본문은 지금 400이 채 안 돼요. 부족하죠, 그럼? 마무리는 지금 한 100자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러면 조금 길다, 그죠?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명확하게 드러나야 되는데 요게 조금 아쉬워. 그죠? 그럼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까? 자, 그러면은 어떻게 좀 보완을 해볼 수 있을까? 우리가 이제 어떤 구체적인 일화나 뭐 계기를 통해서 뭐 호기심이 확장되고 그것이 탐구의 계기로 연결되도록 이렇게 좀 작성을 해보면 좋을 텐데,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뭐 볼펜 샤프, 뭐 전자레인지, 뭐 여러 가지 분해도 해보고 그게 좀 망가지기도 하고 혼도 나고 재미도 있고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간결성도 조금 떨어지고 명확성도 조금 떨어지고, 그죠? 그래서 오히려 뭐 이거저것을 막 얘기를 하기보다는 어떤 하나의 물건을 특정을 해서, 그죠? 어떤 특정 물건을 가지고 뭐 분해를 하는 뭐 과정이라던가 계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 언급해 주면서 뭐 그 속에서 어떤 뭐 특정 부분에 대해서 뭐 흥미를 느끼게 된 뭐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언급을 해 주면서 자신의 어떤 평소의 어떤 탐구 습관이라던가 뭐 탐구 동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강조해 주면 좋겠다라는 거지. 요렇게 한번 수정을 해보자. 자, 그렇게 해서 도입부는 조금 압축해서 조금 간략하게 한번 제시를 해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 이제 본문인데요. 지금 과학이랑 수학을 친구가 둘 다 작성을 해줬죠. 그래서 과학부터 한번 보자고. 뭐 이거저거 자꾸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만들고 싶어졌대. 그래서 코딩 레고를 이용해서 기계를 조립했다라고 얘기하죠. 코딩 레고를 통해서 기계를 조립했다. 그래서 코드를 짰다는 거죠. 그죠? 코드를 짜서 많은 시간과 노력 끝에 이제 움직이는 기계를 만들었다라는 거지. 코드를 짜고 설계를 했다는 거고, 그래서 움직이는 기계를 만들었다는 거고, 이걸 통해서 뭐를 길렀대요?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웠다라고 얘기를 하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웠다. 자, 그럼 결국 이 친구가 지금 과학 활동을 통해서, 과학 탐구 활동을 통해서 어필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거거든. 문제 해결 능력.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본문에서 탐구 과정을 얘기할 때는 그 내용을 구체화를 통해서 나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런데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구체적인 과정이 결국엔 뭐예요? 기계 조립을 하는 요 과정이지. 그지? 코드를 짜고 설계하는. 그럼 충분히 구체화됐냐라는 거야. 충분히. 아쉬움이 있죠. 그죠? 지금 결과론적으로 얘기를 한 거고 과정이 충분히 드러나지가 않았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조금 더 과정을 좀 구체화해서 좀 보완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내용들을 좀 보강을 할 수 있을까? 자, 단순 조립이 아니라 이 친구가 단순 조립이 아니라 기계 설계에 흥미를 느끼게 된, 그러니까 기계 설계에 왜 흥미를 느꼈을까? 왜 흥미를 느꼈을까? 또 기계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어떤 시행착오나 혹은 오류는 없었는지, 어려움은 없었는지, 이런 과정들을 조금 더 보강을 하면 어때요? 탐구 의지. 내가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런 오류가 있었지만 뭐 거듭 다시 시도를 해서 어떻게 해결했다라고 하는 본인의 어떤 탐구 의지라던가 아니면 학습의 과정.
이것을 좀 더 뚜렷하게 보여줄 수가 있겠다. 그 다음에 수학 과정도 한번 볼게요. 2번이죠. 이번에는 수학 탐구활동. 자, 수학 탐구활동을 보면은 자기만의 방식을 써봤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큐브를 가지고 놀았대. 큐브를 가지고 놀아서 자, 같은 동작을 반복하면, 자, 특정 동작을 반복했더니 어떻게? 원상태로 돌아오더라. 원위치로 돌아오더라. 그래서 몇 번을 움직여야지 처음으로 돌아오는지 계산을 해봤더니 1260번을 반복했더니 돌아오더라 라는 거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뭐였대요? 악마의 수라는 어떤 공식화된, 이제 드러난 어떤 증명의 과정이 있더라, 존재하더라 라는 거죠. 그죠? 그럼 이 친구는 지금 큐브의 움직임, 이 탐구 활동을 통해서 뭐를 보여주고자 하는 거야? 본인의 수학적 사고 과정을 지금 보여주겠다라는 거죠. 요걸 지금 어필하겠다라는 거거든. 그러면 역시나 지금 쭉 이제 결과론적으로 쭉 요런 거 요런 거 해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처음엔 몰랐는데 큐브의 움직임을 살펴봤더니 특정 동작이 반복되고 그게 원위치로 돌아오는데 일정 횟수가 들더라라는 걸 지금 본인이 확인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어떤 과정이 좀 더 구체화돼야 돼? 요 과정이 구체화돼야 되겠지, 그지? 특정 동작이 반복되고 원위치로 돌아오는 요 계산 과정. 본인의 계산을 통해서 요 결론을 냈잖아, 그죠? 그러니까 요 부분이 조금 더 보강이 돼야 될 거란 말이지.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자. 어떤 동작이 있을 때, 어떤 특정 동작이 있을 때 이게 위치가 어떻게 해서 순환이 돼가지고 돌아오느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작성해 볼 수도 있을 거고, 또 본인이 계산을 했더니 1260번이라는 결과가 나왔잖아, 그죠? 그러면 어떻게 계산을 했느냐라는 거야. 어떻게 계산을 했느냐. 자, 과정을 구체화해라 라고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풀이 과정을 다 쓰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코드를 짰던 과정을 구체화하라고 해서 여러분이 짠 코드 내용을 줄줄줄줄 여기다 쓰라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게 구체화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어떻게 계산했는지 본인이 핵심적으로 딱 계산이 나오게끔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뭔가 핵심적으로 딱 캐치한 부분이 있을 거잖아. 그죠? 예를 들면 그런 부분을 언급을 해주라는 거야. 그리고 한 번에 분명히 계산되지 않았을 거거든. 그러면 어떻게 계산됐는지 또는 어디서 좀 힌트를 얻었는지, 그죠? 어디서 힌트를 얻었는지 이런 부분들, 이런 과정들이 좀 더 작성이 된다면은 어때요? 나만의 어떤 탐구 방법?
아니면 탐구의 과정, 요거를 좀 더 드러낼 수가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글자 수가 지금 이 친구가 쓴 게 지금 800이거든. 근데 1000자를 요구했어. 그러면 그 200자가 거의 이제 요 본문 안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되고 앞뒤로 약간씩 조정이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엄청나게 긴 내용을 다 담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어차피 이 자기소개서라는 거는 이 내용을 토대로 면접에서 구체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했던 활동 속에서 어떤 역량들을 갖추고 있느냐를 확인할 거기 때문에 그거를 유추해 볼 수 있을 정도의 그 선까지 여러분들이 작성하시면 돼요. 밑에 또 한번 마지막 마무리 부분도 한번 볼게요. 3번 마무리. 자, 마무리 부분을 보면은 이 경험을 통해서 다른 연구에서도 독창적인 방식으로 접근해 볼 수 있다. 뭐 자신감을 얻었다, 신기했다, 또 탐구 과정을 뭐 꾸준하게 하겠다, 더 열심히 공부하겠다. 자, 요런 얘기들로 마무리를 하고 있거든. 신기했어요. 자신감 얻었어요. 꾸준히 공부할 거예요. 자, 요렇게 작성을 했는데 사실은 상당히 진부하기도 하고, 그죠? 좀 식상하기도 하고 지금 나와야 될 내용이 충분히 나오진 않았어요. 우리가 마무리 부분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와야 된다 그랬어? 우리가 이 나의 어떤 탐구의 경험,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뭐를 배우고 느끼고 또 성장했느냐라는 부분이 나와야 된다라고 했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경험을 통해서 어떤 역량이 향상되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작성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이 과정 속에서 문제 해결력이 좀 키워졌다라던가, 아니면은 논리적인 사고력이 좀 향상되었다던가, 혹은 뭐 창의성을 좀 더 개발할 수 있었다라던가, 그러니까 본인이 나름대로 좀 이 활동을 통해서 정의를 좀 내려봐야 되겠지, 그지? 그리고 단순히 그냥 앞으로도 꾸준히 열심히 할게요가 아니라 한 발 더 나아가야 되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지원학교에 가서 내가 어떤 방식으로 좀 더 심화된 연구를 하고 싶은지, 조금 더 구체적인 어떤 학습 목표로, 제시를 함으로써 발전 방향에 대해서 언급해 주거나 아니면 포부를 밝히거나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보면 좋겠다. 그럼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앞부분에서 계속해서 이제 뭐 기계 설계라던가 아니면은 뭐 코딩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알고리즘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궁금해하고 탐구했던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좀 집중해서 앞으로 이런 방향으로 좀 연구를 해보겠다라고 이제 학습 목표를 세워서 좀 제시를 해보면서 마무리했을 때 좀 더 인상적인 그런 한 마무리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서 한번 이 내용을 좀 수정을 해 봐야 되겠죠. 그죠? 분량에 대한 조정도 조금 필요하고 표현이라던가 아니면 그 과정을 조금 더 몇 마디라도 조금 더 구체화함으로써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요런 부분이 어디까지 진행됐겠구나, 어떤 어려움들을 어떤 방식으로 극복하면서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실력이 드러나는구나, 요런 것들을 조금 짐작할 수 있게끔 그런 방향으로 한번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수정된 걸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죠. 자, 일단은 어릴 때부터 저는 주변에 있는 물건의 내부 구조가 궁금해서 작은 볼펜이나 샤프부터 전자레인지와 같은 가전제품까지 직접 분해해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전자레인지를 열었을 때 안에 들어있는 마그네트론과 전기 부품들을 보며 이 부품들이 서로 어떻게 연동되어 전자파를 만들어낼까라는 의문이 생겼고 그 궁금증이 곧 새로운 탐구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도입부인 거죠. 도입부. 아까 수정 전에는 300자 가까이, 거의 300자 가까웠거든. 근데 지금 수정은 한 50자 정도를 더 줄여서 한 250자 정도로 좀 줄여봤고, 아까 선생님이 좀 더 구체적인 어떤 특정 물건을 제시하면서 탐구 계기로 발전됐다라고 말하는 게 훨씬 더 명확하게 드러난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어떤 습관, 어떤 물건의 내부나 어떤 구조를 궁금해하는 본인의 어떤 뭐 습관이나 어떤 관찰력 이런 것들이 전자레인지 특정 물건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이제 부품들, 뭐 마그네트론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떻게 전자파를 만들어내는지 본인 어떤 호기심을 통해서 탐구의 계기가 되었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해 과정을 반복하면서 남이 만든 기계를 열어보는 것만으로는 아쉬우니 직접 만들어보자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침 집에 코딩이 가능한 레고 세트가 있어서 부품을 조립해 나만의 간단한 기계를 구성해 보았고 이를 원하는 대로 움직이기 위해서 직접 코드를 짜봤습니다. 코드를 잘못 짜면 로봇이 예상치 못한 동작을 하기에 문제의 원인을 찾아서 수정하는 과정을 여러 번 반복했습니다. 그때 기계 설계와 코딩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몸소 느낄 수 있었고 시행착오를 거치며 논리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한층 자란 것 같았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뭐예요? 본문 1이죠? 그죠? 본문 1에 해당되는 과학탐구활동 내용이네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코드를 이제 짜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뭐 어려움이라던가 뭐 시행착오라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본인이 어떤 능력을 좀 더 키울 수 있었느냐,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어서 수학이 나오지. 일상에서 수학적 사고력을 발휘해본 사례로 큐브의 움직임을 분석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떤 특정 동작을 계속 반복하면 결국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점에 착안해 모든 블록이 동시에 원위치가 되기까지 반복해야 하는 횟수를 계산해 봤는데 1260번이라는 값을 얻었습니다. 나중에 관련 자료를 찾아보니 악마의 수라는 개념이 있고 제가 구한 값과 같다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문제를 직접 탐구하는 과정에서 얻은 결론이 실제 이론과 일치한다는 것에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수학이죠. 그죠? 전체가 이제 본문이 될 것이고. 그래서 수학도 보면은 큐브의 어떤 움직임을 탐구하는 과정 속에서 이게 어떻게 해서 원위치로 돌아오는지를 확인하는 그 과정이 나에게는 뭐를 알게 했다. 내가 직접 탐구해서 얻은 결론, 내가 직접 손으로 해보고 계산해봐서 과정이 실제 이론하고 나중에 매칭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몸소 체험하면서 이것이 수과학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이제 체득을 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저는 기계를 분해하고 만들면서 얻은 호기심 그리고 수학적 사고로 큐브 동작을 분석한 경험을 통해서 과학과 수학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체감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체계적인 탐구 활동을 해나가면서 기계 설계와 코딩, 수학적 이론을 접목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현하고 싶습니다. 그러한 탐구 과정 속에서 저만의 독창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더욱 발전시켜 훗날 실제 연구 현장에서 과학과 수학이 융합된 창의적 성과를 내는 인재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되었죠. 이게 지금 본문 내용하고 지금 마무리 부분이 조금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데 본문까지 작성된 내용이 지금 한 600자 정도 돼요. 그리고 마무리가 한 155자 정도 되니까 지금 본문의 볼륨이 훨씬 더 많이 커졌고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통해서 본인이 스스로 이 활동 속에서 무엇을 배우고 느꼈는지에 대한 정의도 조금 더 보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수정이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수정을 좀 해봤는데 어때요? 생각보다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구나 하실 거예요. 자, 물론 이 최종본은 합격생이 작성한 자기소개서의 내용을 좀 크게 벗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선생님이 좀 일부만 좀 변경을 해서 수정을 해본 사례입니다. 뭐 정답이 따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좀 드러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 조금 더 신경 써서 집중해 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이 자소서 내용 그 자체가 좀 당락을 결정한다라기보다는 면접에서 본인이 쓴 내용을 토대로 얼마나 자신이 가진 역량을 이 면접관들에게 잘 보여줄 수 있느냐, 사실 이게 이제 핵심이기 때문에 내가 쓴 내용이 세분화돼서 면접 질문으로 돌아온다라는 것을 좀 염두에 두시고 마무리를 해 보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